64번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5는 0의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할 때 2차식 fx가 f알파는 f베타는 알파 베타, f0은 5를 만족시킨다. 이때 f-1의 값은 하고 물어봤네요. 자, 그럼 우리가 두 근의 합 곱을 구하는 건 어렵지가 않잖아. 그쵸? 이쯤 됐으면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이 자리가 뭐야? 마이너스 5죠. 자, 그럼 f알파는 f베타는 마이너스 5라는 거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어야 돼? Fx는 마이너스 5라는 식을 만족하는 근이 뭐다? 알파, 베타다. 자, 맨 위에 대표 문제 헷갈리면 보고 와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fx 플러스 5는 0도 마찬가지로 이제 근이 알파, 베타죠. 그럼 우리 대표 문제에서 얘를 gx라고 치환했었는데 이제 바로 해보면 이 gx든 fx 플러스 5든 결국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정리하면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위의 문제하고 다르게 x제곱의 계수를 알려주지가 않았죠? 그러면 우리가 이때 최고차항 계수 얘를 가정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내가 한번 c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이 c까지 구해야 되네. 자, 근데 얘를 정리하면 얘는 결국 전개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므로 요 식이랑 똑같이 나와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합곱을 집어넣으면서 해도 돼요. 자, 그럼 이때 f0은 5라고 했으니까 x자리에 0을 넣으면 f0 플러스 5는 c 곱하기 0, 0 마이너스 5죠. 자, 그럼 f0은 5였으니까 10은 마이너스 5c가 되면서 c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fx를 우리가 완벽하게 구한 거죠. 마이너스 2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5, 거기에 플러스 5까지 넘어가면 마이너스 5 이렇게 됩니다. F 마이너스 1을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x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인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마이너스 2 곱하기 계산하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니까 12 마이너스 5 정답은 7이 되는 거죠.